얼굴형은 첫인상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틀어지고 비뚤어진 얼굴, 안면 비대칭은 콤플렉스는 물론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지는데요.
약간 입이 휘어져서 이제 웃다 보니까 비웃냐? 의기소침해지죠, 약간.
한쪽은 좀 이렇게 둥글고 요새 볼살 좀 많아 보였고요. 한쪽은 그냥 날카롭게 그냥 가, 가름한 느낌? 그 숨만 다물고 있는데도 아, 쟤 무슨 뭐 기분 안 좋나.
심해지면 전신의 균형마저 깨트리는 안면비대칭. 단지 외모 개선이 아니라 비대칭의 원인을 찾아 제거하고 자연스럽게 바른 자리로 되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전 사진 보면 저는 이제 못 보겠어요, 그거를. <laughs> 그래서 지워버리고 싶은 거 있잖아요.
얼굴의 불균형, 한 방으로 다스립니다. 균형 있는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이현미 원장. 우리의 얼굴과 몸은 습관, 외상, 치아 문제 등 여러 변수에 의해 꾸준히 그 형태가 변합니다. 우승화 씨는 왼쪽 손등의 상처가 시작이었는데요. 상처를 숨기기 위해 항상 턱을 괴는 것이 습관이 됐고 얼굴도 점점 바뀌었습니다.
수업 시간마다 항상 이런 자세로 있었죠. 왜냐면 남들한테 보여주기 싫으니까.
우승화 씨는 양쪽 입꼬리의 높낮이가 서로 다른데요. 웃을 때 비웃듯이 한쪽 입꼬리만 쉽게 올라가 의지와 상관없이 좋지 않은 인상을 남겼죠.
어, 너 비웃냐? 아니면 삐뚤어서 이제 약간 입이 휘어져서 이제 웃다 보니까 비웃냐? 그러면서 좀 의기소침해지죠, 약간. 아무래도 내성적으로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안면 비대칭은 선천적인 경우도 있지만 바르지 못한 자세, 이갈이 등 후천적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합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심해졌던 우승화 씨의 콤플렉스, 대인 기피증까지 생겼었습니다.
생활하면서 나쁜 자세들, 이제 삐딱하게 앉아있다거나 다리를 꼬는 습관, 한쪽으로 씻거나 한쪽으로 턱을 괴는 습관들도 영향을 주고요. 외상으로 인한 근육 손상도 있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측만증이나 휜다리 같은 체형 불균형으로 이제 비대칭 유발되기도 합니다. 이런 후천적인 원인들이 중요한 이유는 그 증상들을, 비대칭 증상들 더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치료할 때 그것들을 개선하는 것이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안면 비대칭은 한 가지 증상으로 표현되는 것이 아닌 다양한 문제 증상의 총집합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종합적인 치료가 교정 효과를 높이는데요. 도구를 이용해 근육과 근막의 유착을 풀어 좌우 균형을 맞춥니다.
이제 교근이나 측두근 같이 이제 운동성 근육, 저작하는 데 관련된 근육이거든요. 그런 큰 근육들은 뼈의 위치 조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뼈에 붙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 근육이 단축돼 있으면 실제 뼈 모양이나 뼈의 위치 변화에 영향을 많이 주기, 주거든요. 그래서 어, 침치료나 교정요법 외에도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그 구조에 맞게 제작된 도구를 이용해서 풀어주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요.
경추의 틀어짐으로 인해서 안면 비대칭과 턱관절 장애가 증가하는데요. 수기, 즉 손을 이용해 틀어진 목을 바로잡아줍니다. 그리고 풍선을 사용해 우리가 건드리지 못하는 접형골, 즉 두개저의 앞쪽 중앙에 위치한 뼈를 자극합니다.
음.
풍선을 삽입해 직접 접형골을 교정하는 건데요.
잘 참으셨어요.
이 뼈의 변위로 인해 비대칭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볼게요.
손을 이용해 틀어진 안면골 등을 제 위치로 이동시켜줍니다.
지금 여기까지 한 것들 다 상악 교정 들어간 거예요. 이제 영국의 상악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지금 넣어서요. 또 그것도 높이를 좀 맞춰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는 두개골 교정, 네, 상악 교정이 주로 위가 됐어요.
비대칭을 유발하는 양쪽 근육의 불균형을 조절하기 위해 매선요법을 시행합니다. 흡수 봉합사를 피부 밑에 넣는 방법인데요. 안면 구조의 조화를 이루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육 개월 정도 치료를 받은 우승화 씨, 많은 변화가 생겼죠? 웃을 때 한쪽 입꼬리만 올라갔던 증상이 사라지고 높낮이도 교정됐습니다. 선천적으로 휘어졌던 코도 바르게 펴지면서 자신감도 되찾았는데요.
표정도 많이 밝아지셔가지고 예전에는 굉장히 그죠?
어려웠죠?
<laughs> 네, 많이 어두우셨는데 지금 굉장히 좀 좋아지셔서 저도 되게 마음이 좋거든요.
아무래도 좀 잘 안 웃게 되다가 지금은 이제 사람들 대하는 게 좀 편한 거죠. 이제 편하고 어, 어디 모임 가더라도 좀 자연스러워졌어요.
잘못된 습관이 비대칭을 불러왔던 우승화 씨. 안면 비대칭은 진행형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상생활에서의 자세와 습관이 중요합니다.
다 하시면 그죠?
나빴던 자세를 바르게 교정해주고 일상에서도 계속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비, 비수술로 어떻게 고칠 수 있으면 음, 그냥 그런 게 자연스럽게 고치는 게 좋은 거잖아요. 부담 없이 그냥 수술 없이 그냥 고치고 싶었죠. 그래서 그런 쪽을 선택했는데 결과가 잘 나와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좋아한다는 한유림 씨. 하지만 한때는 가장 싫은 일이기도 했는데요. 아래턱의 좌우 균형이 맞지 않은 콤플렉스 때문에 스트레스도 점점 쌓여갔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음. 그렇게 안 보이는데요. 음, 사진, 예전 사진 보면 저는 이제 못 보겠어요, 그거를. <laughs> 그래서 지워버리고 싶은 거 있잖아요. 음. 뭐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이제 만족을 한다잖아요. 음. 제가 요새 그래요. 음. 그냥 저 그냥 거울을 저를 보면은 거울에서 저를 보면은 그냥 만족스럽고 그냥 되게 뭐 뿌듯한 거, 그냥 자기 애가 높아진 것 같아요.
오른쪽 입꼬리만 올라가면서 웃는 것이 부자연스러웠다는 한유림 씨. 코도 오른쪽으로 약간 휘어졌는데요. 한방 치료를 받으면서 한유림 씨의 인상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양쪽 입꼬리의 위치도 나란히 자리 잡고 안면 비대칭의 원인 중 하나인 거북목도 바르게 교정했는데요.
이 행동이 많았네요.
네. 이게 편했어요. 근데 이렇게 요새는 이제는요 이렇게 하면은 아차하면서 바로 이렇게 빼요. 얘 하면 안 되는 거 아니까, 안 좋으니까. 저는 그냥 그게 일상에서 너무 자연스럽게 나타난 거니까 비대칭이랑 관련있을 거라 생각 못 했거든요. 자주 막 어깨도 결리고 두통도 오고 그랬는데 와서, 와서 상담받고 보니까 그것도 다 관련돼 있다 하셔가지고 어, 알게 됐죠.
한쪽으로만 씹고 턱을 괴는 것이 습관이었는데요. 콤플렉스를 유발하는 나쁜 습관도 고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눈과 입 사이가 간격이 작고 턱관절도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가 있었는데 현재 최근 이게 중간 경과 이제 눈의 문제라든지 코 같은 경우는 이제 한쪽 코가 잘 막힌다던가 비염, 축농증 증상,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갈이가 오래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분은 미용 때문에 오시는데요. 막상 이제 안으로 이제 파고들어 보면은 갖고 계신 많은 불편한 신체 증상들이 이제 비대칭하고 관련돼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치료받으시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그런 증상들이 줄어들고 나중에 중간 상담하시다 보면 이제 그때 놀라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얼굴을 교정하면서 잃어버렸던 자신감은 물론 건강까지 되찾았다는 한유림 씨. 친구와 함께 나선 산책길, 이제 마음껏 웃으면서 추억을 남길 수 있게 됐는데요. 콤플렉스를 털어버리고 다시 찾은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미소로 앞으로도 아름다운 추억, 좋은 기억만을 간직하길 응원합니다.
일상에서 느껴지는 통증 같은 부분에서도 많이 해소됐고요. 성격 같은 부분에서도 많이 밝아지면서 네, 마인드 자체가 되게 긍정적으로 변했어요. 저 그전에는 좀 부정적인 면이 많아가지고 이게 생활에 있어서 불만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냥 막 마냥 되게 즐거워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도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고 하죠. 균형 잡힌 얼굴이 주는 아름다움이 대세인 요즘. 단순히 미적인 요소가 아니라 균형은 자신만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건강을 맞춰나가는 것에서 완성되는 겁니다.
특히 청소년기에 문제가 더 심각하거든요. 이제 어렸을 때 뛰어놀 시간에 요새는 다들 앉아서 이제 티비 보거나 스마트폰 영상물을 이렇게 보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이런 문제들이 더 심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거북목인 엄마 아빠들이 오시면 아이들도 자세가 비슷해요. 이제 엄마 아빠 자세를 똑같이 쫓아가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좀 그런 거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하고 자세들을 바르게 하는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